빌 게이츠의 78가지 명언. 주어진 삶에 적응하라. 이 인생은 공평하지 않다는 것을 명심하라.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면 수용하라. 적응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적극적인 마음 자세를 소유하라. 자신의 단점에 도전하라. 실망스러운 결과가 발생했을 때 빨리 극복하라. 인생이 항상 원만할 것이라는 환상을 버려라. 인격이 성공의 밑천임을 기억하라. 성공은 절대 운명의 장난이 아니다. 성공은 자아실현의 욕구가 성취될 때이다. 성공은 삶과 인격과 위상을 바꿔주다. 성공은 타인의 지지를 구하지 않는다. 성공은 쉽게 만족하지 않고 계속 전진할 때 온다. 성공은 자만심을 버릴 때 이루어진다. 대가 없이 얻고자 하지 말라. 성공은 저절로 찾아오지 않는다. 성공은 적극적인 노력의 산물이다. 실행하면서 꿈을 실현하라. 나태는 성공의 적이다. 자신의 창의성을 적시에 사용하라. 머뭇거리지 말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라. 미루지 말라. 지금 바로 행동하라. 목표를 세분하고 순차적으로 도전하라. 마지막까지 굳세게 해내라. 자신을 통제하는 습관을 가지라. 남의 지적을 수용하라. 자신에게 엄격한 사람이 되라. 훈련을 통해 좋은 습관을 만들라. 나쁜 습관을 과감히 버려라. 작은 일도 소홀히 여기지 말라. 평범한 것이 큰 일을 이룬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작은 것에서 승부를 낼 줄 알라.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시종일관 충실하라. 실패에서 교훈을 배우라. 실수를 교훈으로 삼아라. 잘못했을 때는 과감히 인정하라. 잘못으로부터 뭔가를 배우라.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모든 일을 스스로 해결하라. 남을 의지하는 생활 방식을 버리라. 목발을 버려라. 감정의 독립을 실현하라. 자신의 힘으로 전진하라. 기회란 그리 많지 않음을 명심하라. 좋은 기회는 위대한 재산이다. 좋은 기회는 때때로 한 번뿐일 수 있다. 기회는 바로 옆에 있다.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지혜다. 기회가 없으면 만들면 된다. 시간을 장악하라. 시간을 금처럼 아껴라. 시간 도둑을 경계하라. 시간보다 앞서 달려라. 80-20 법칙을 활용하라. 절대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시간 낭비는 인생 최대의 실수다. 휴일에도 시간을 잘 활용하라. 시간 관리를 위해 계획을 수립하라. 오늘을 놓치지 말라. 3분간 열심히 휴식하라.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하라. 자신의 삶의 가치를 부여하라. 현실을 외면하지 말라. 향락을 쫓는 마음을 넘어서라. 공부는 우리 삶의 우선적 요소다. 무미건조한 삶에서 벗어나라. 일을 바꾸면서 휴식하라. 주변의 모든 사람을 선하게 대하라. 타인을 선대하는 것은 곧 자신을 선대하는 것이다. 너그럽지 못한 것은 곧 여유가 없음을 말한다. 비판 대신 칭찬을 하라. 능동적으로 상대에게 적응하라. 상처를 주지도 받지도 말라. 관용을 배우라. 다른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지 말라.